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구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오덜리네트워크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이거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해드렸었죠. 지금 바이낸스 현물 상장 앞두고 있는 그런 후보 코인이라고 구월 십이일에 올려드렸어요. 오덜리네트워크 차트 올려드리면서 바이낸스 현물 상장 후보 코인이라고 올려드렸었죠. 추천가 백칠십 원에서 백팔십 원, 목표가 차트 하늘색 상승 추세선 알려드렸었는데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이때였어요. 이때. 이때 이제 백칠십 원, 백팔십 원 왔다 갔다 할 때 그럴 때 추천해 드렸었죠. 그리고 예전에 지금 보게 되면 오덜리네트워크 백육십오 원쯤에 이제 또 알려드렸었죠. 중요한 구간 싹 다 공유해 드렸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지금 얼마나 오르게 됐냐면 제가 이때부터 추천해 드려가지고 백팔십 퍼센트 이 추세선 완벽하게 맞췄어요. 차트 이거 보여드린 것처럼, 그쵸? 이렇게 가는 이 상승 추세선 목표가 완벽하게 맞췄죠. 그쵸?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완벽했습니다. 그냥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오덜리네트워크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바이낸스 알파는 이제 바이낸스 현물 상장하기 전에 예비로 상장되어 있는 곳이 바이낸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었죠. 정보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이제 거의 저는 이제 잠시 여기까지가 끝일 것 같아요. 지금 당장으로서는 끝일 것 같고 조정 나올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여기 뚫고 올라가야 돼요. 가려면 일단 전고점 근처인데 가더라도 이렇게 돌아서 갈 수 있을 확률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반티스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 종목은 이제 제가 국내 상장하기 전부터 알려드린 종목입니다. 구월 십오일에도 제가 영상 올려드렸지만 이거는 이제 구월 십일부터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올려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구월 십일에 아반티스 이거 올려드리면서 이때 상장빔 한번 노려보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구월 십일이면 이때거든요. 이때 제가 알려드렸어가지고 알려드린 날부터 해서 보게 되면 칠백사십 퍼센트 여덟 배가 넘는 상장빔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이 나왔다가 제가 구월 십구일에 또 올려드렸어요. 아반티스 반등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매수 추천가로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 추천드렸었죠. 올려드린 차트 보게 되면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추세선 벗어났을 때 잡아드렸었습니다. 네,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왔다 갔다 할 때 알려드렸었죠. 이 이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그냥 얼마나 올랐죠. 제가 알려드린 후부터 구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완벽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폭등 나올 종목들 제가 계속 소통방으로 알려드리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썬이 많이 올랐어요. 써니. 썬 같은 경우에 소통방을 통해서 구월 십칠일에 올려드렸는데 추천 알트코인으로 알려드렸었죠. 트론 계열 코인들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로 이십팔에서 이십구 원 잡아드렸죠. 차트 올려드린 거 보게 되면 이십팔, 막 이십구 왔다 갔다 할 때 잡아드렸는데 알려드린 후에 얼마나 올랐냐 보게 되면 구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네, 이러한 정보 타점 계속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폭등 나올 코인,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오덜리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문자 보내기가 껄끄러우신 분들은 밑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라그랑주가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죠. 팔십 퍼센트 정도의 상장빔이 나왔습니다. 구월 십육일에 라그랑주, 월드코인, 아반티스 다음 업비트 원화 상장 코인 상장빔 이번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라고 올려드렸죠. 유튜브를 통해서. 이 당시에 라그랑주 오백 원대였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육일에 라그랑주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었죠. 구월 십팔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입니다. 상장빔 노리실 분들은 노려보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구월 십팔일에 라그랑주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완벽했죠, 상장 정보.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업비트에 상장했죠. 월드코인 구월 삼일에 알려드렸었습니다. 업비트 상장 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때 월드코인 천이백 원이었습니다. 구월 삼일이면 이 당시인데 완전 바닥이었어요. 이때부터 얼마나 올랐냐, 백사십팔 퍼센트 이 점 오 배 상장빔 먹여드렸습니다. 이때도 상장빔 완벽했죠. 그리고 구월 십오일에 아반티스가 업비트랑 빗썸 국내 상장을 했습니다. 아반티스는 이제 제가 상장 전에 알려드렸어요. 소통방을 통해서. 이때가 구월 십일이었습니다. 미리 정보 드렸었죠. 소통방을 통해서. 보통 해외에서 국내에 넘어올 때 상장빔을 엄청 크게 썹니다. 제가 상장 추천한 뒤로 얼마나 올랐냐, 칠백 퍼센트, 여덟 배가 넘게 올랐어요. 칠백사십 퍼센트. 일주일도 안 돼서 여덟 배 넘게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상장빔으로. 그리고 이제 구월 십칠일에 소통방을 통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다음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예정 종목이죠. 계속해서 이러한 상장 정보, 상장빔을 통해서 수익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세요. 그리고 제가 실시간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